왜 이 세상은 악이 끊이지 않을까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거짓말을 하면 양심의 가책을 느낍니다. 의로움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인류의 역사를 보면 죄가 없는 시대, 악이 없는 시대는 없는 것일까요? 그토록 많이 알고 느꼈다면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쯤 되어서는 모두가 다 천사 같은 존재가 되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역사의 그 어느 때보다 악이 성한 것 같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악을 조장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후가 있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의 뒤에서 악을 조장하고 우리로 하여금 온갖 죄를 짓게 만듭니까? 사탄인 것입니다. 사탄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렇게 죄악에 빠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게 살아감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자기의 소유로 삼는 것입니다. 사탄이 악을 조장하는 방법은요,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강력한 힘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목에 칼을 가져다 대면서 이렇게 윽박지르는 것입니다. 내 말 들을래? 안 들을래? 그렇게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한 의지를 꺾고 죄를 짓도록 만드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은 세상의 것을 가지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간접적인 방법을 쓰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금식을 하시고 주리셨을 때, 그때에 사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서는 세 가지의 유혹을 합니다. 어떤 유혹이에요? 첫 번째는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먹으라 유혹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 성전 꼭대기에 가서 세워고서는 뛰어내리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천사가 너를 받아줄 것이니 내가 얼마나 유명한 사람이 되겠느냐, 유혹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을 높은 산 꼭대기로 데려가서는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자기에게 경배하라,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권력과 모든 영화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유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탄이 유혹한 내용들이 뭐예요? 돈과 명예와 권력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탄의 유혹은요, 예수님에게만 해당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도 똑같은 것을 가지고 그들을 유혹하였습니다. 선악과 따먹어! 그러면 하나님처럼 돼.
오늘날 우리를 유혹할 때도 사단은요, 똑같은 것을 가지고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 외에 거의 모든 사람이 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갔고 넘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사탄이 악을 조장하는 방법 중에 두 번째 것, 세상의 것을 가지고 유혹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요한에게 보여주겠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입니다. 이 심판을 보여주겠다면서 천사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리로 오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요, 이리로 오라라고 한 이 어, 구절이 기록된 곳이 세 군데에 나옵니다. 계시록 사 장 일 절과 본절과 이십일 장 구 절이에요. 계시록 사 장 일 절에는요, 요한이 요한에게 이후에 마땅히 되어질 일들을 보이기 위해서 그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이끌고 가면서 이리로 오라라고 그렇게 천사가 말을 했습니다. 본절에서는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를 이끌면서 이리로 오라고 말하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일 장 구 절에서는 어린 양의 신부인 새 예루살렘 성을 보여주기 위해 그때 이리로 오라라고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리로 오라라는 말이 요한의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해서 한 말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요한에게 보여주시기 원하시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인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큰 음녀의 심판, 어린 양의 신부인 새 예루살렘 성이다 이 말이에요. 이것들은 인간의 이성이나 경험으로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한의 주의를 환기시키며 주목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일은요, 저와 여러분 역시도 반드시 알아야 될 거예요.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인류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큰 성 바벨론, 여기 이 음녀는 반드시 심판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어린 양의 신부인 새 예루살렘 성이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른 지식을 가지심으로 사탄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큰 음녀란 어떤 존재일까요?
본문이 제공해주는 정보들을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물 위에 앉은 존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두고 옳거니 물이나 강물이나 바다 위에 세워진 존재겠구나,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렸죠. 이건 육신적인 해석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해석할 때 중요한 원리는요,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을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안에는요, 자물쇠도 있고 열쇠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읽어나갈 때 아, 이게 무슨 뜻일까 하고 덜컥 걸리는 부분이 자물쇠 아닙니까? 열리지 않는 부분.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더 읽어나가고 또 다른 곳을 찾아보게 되면 그 자물쇠인 열리지 않는 부분을 열 수 있는 열쇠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성경을 가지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해석법을 뭐라고 그러냐면 복음주의 성경 해석법이다, 이렇게 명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성경이 아닌 다른 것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는 그런 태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란 게 뭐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생각이 담겨 있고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고 하나님의 사상이 담겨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을 풀어내려면, 해석해내려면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상을 가지고 풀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고 사람의 생각, 사람의 뜻, 사람의 사상 가지고 풀려고 하면 어떤 결과가 맺혀지겠어요? 전혀 엉뚱한, 전혀 잘못된 그런 해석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후자와 같은 성경 해석법을 가리켜서 인본주의 성경 해석법 또는 자유주의 성경 해석법이다, 이렇게 명명을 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된 바른 성경 해석법은 뭐예요? 복음주의 성경 해석법이에요. 성경을 성경을 가지고 해석해야 한다는 거죠. 또 성경을 해석할 때 한 가지 더 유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해석의 방식에 있어서 일관성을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앞문단을 해석할 때는 상징적으로 했어요. 근데 그 다음 문장을 해석할 때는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여러분, 이 일관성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상징적으로 해석했으면 그 다음 단락 역시도 상징적으로 해석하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일관성을 띄워야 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신학교 강의 시간도 아닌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릴까요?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와서 설교를 듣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스스로 성경을 바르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할 수 있기 위해서입니다. 설교자가 설교할 때 성경을 해석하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성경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것을 근거로 해서 설교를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설교를 듣는 청중들은 이런 설교자가 본을 보여준 성경 해석을 기준으로 해서 자신 역시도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떠주는 것만 먹는 어린아이가 아니라 이제는 스스로 떠먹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을 먹일 수 있는 어른으로 성장을 해야 하는 것이죠. 다시 많은 물 위에 앉은 음녀에게로 가봅시다. 많은 물이 뭘까요? 많은 물 위에 앉았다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하면 된다고 그러셨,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 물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십오 절에 답이 나와요. 십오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좀 띄워주세요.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자, 그러니까 여기 이 큰 음녀가 물 위에 앉았다는 것은 강물이나 바다를 의미한 것이 아니라 뭐예요? 세상의 많은 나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이 사람들 위에 세워져 있는 존재, 그들 위에 군림해 있는 존재, 이게 바로 큰 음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은요, 큰 음녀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아멘. 큰 음녀가 입고 있는 옷이 어떤 옷이에요? 자주색빛 옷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주빛 옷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비싼 옷입니다. 이 당시에 자주색 물감을 들이는 이 염료로 쓰이는 염료가요, 이 색소가요, 굉장히 구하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자주색 옷을 입었다 하면 이 사람은 엄청난 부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는 왕족들이나 또는 그 왕족에 준할 만큼 갑부인 사람들이 이 옷을 입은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뭐예요? 어? 막 번쩍번쩍 빛나는 명품 옷을 몸에 두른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온몸을 금과 보석과 진주 장신구로 꾸미고 있습니다. 손에는 금잔을 들고 있어요. 이상과 같은 큰 음녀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대단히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여왕 또는 왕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 음녀라고 했으니 여러분 창녀를 말합니다. 또 오 절을 보면요, 이 음녀의 이름을 한 세 가지로 밝히고 있어요. 비밀이다 말합니다. 큰 바벨론이라 말합니다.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밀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육신의 눈으로서는 그 존재를 파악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영적으로만 바라봐야만 알 수 있는 그런 존재, 이게 바로 이 음녀의 정체인 거예요. 또 큰 바벨론이라 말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큰 바벨론은 세상 도시의 대명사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정신 가운데 세워진 그런 문명을 가리킬 때 큰 바벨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땅과 음녀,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란 말은요, 하나님이 아닌 땅의 것을 최고의 것으로 섬기게 하는 우상 숭배를 조장하는 존재라 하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 볼 때 큰 음녀는 어떤 존재냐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세속주의 문명과 그 정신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종종 문화나 문명은 가치 중립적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부분적으로는 맞습니다. 돈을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돈 자체가 여러분 선하거나 악합니까? 돈 자체는 선한 것도 아니고 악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 돈을, 돈은 혼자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돈을 만들고 사용하는 인간 집단이 있는 거예요. 문제는 이 인간 집단을 지배하는 정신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정신이 선하면 여러분 돈은 어떻게 쓰여요? 선하게 쓰이죠. 그러나 이 인간 집단을 지배하고 있는 이 정신이 악하면요, 돈은 순식간에 악한 것으로 돌변해 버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큰 음녀의 한 모습은 황금 만능주의예요. 돈을 최고의 가치로 두잖아요. 그래서 돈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돈을 가지고 돈을 얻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잖아요. 돈을 가지고 사람의 생명을 사기도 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매일 접하고 숨쉬며 살아가는 문화에 대해서 좀 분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몸담고 있는 문화니까 아무런 분별함 없이, 아무런 비판의식 없이 그저 숨쉬고 그대로 향유하면서 살아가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단절해야 될 것은 단절하고 거절할 것은 거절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한다 이 말입니다.
한 번은 제가 미국에 갔다가 어, 이 라스베이거스와 그리고 그랜드 캐년을 방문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라스베이거스라고 하는 도시는 네바다주에 있는 사막에 세워진 도시예요. 여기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물을 끌어들이고요, 나무를 심고요, 그리고 건물을 지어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도시에 보이는 것들은 모두가 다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 라스베이거스는 특별히 밤이 화려합니다. 온갖 세계 네온 사인이 빛을 뿜고요. 그리고 빌딩 빌딩마다 화려한 쇼가 펼쳐집니다. 또한 전 세계의 도박꾼들이 모여들어서 도박을 하는 곳입니다. 어디를 들여다봐도요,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그런 구석이 보이지 않습니다. 라스베가스의 화려한 이 불빛 속에서는요, 하늘에 있는 별이 보이지 않아요. 이 도시를 지배하고 있는 것은요, 거대한 세속 문명의 정신입니다. 이 도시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이 정신에 사로잡혀서 사는 것 같습니다. 잠시라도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도박판에 앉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십시오. 음란, 음주, 도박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이상하게 취급하는 도시. 그렇게 하는 것이 너무 당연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마치 삶의 당연한 모습인 것처럼 여겨지는 곳, 바로 이것이 라스베거스이고 그 라스베거스를 지배하고는 정신이더라 이 말이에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하고 어, 워크샵을 하기 위해서 도박의 도시 마카오도 가봤어요. 근데 거기에도 똑같은 정신이 지배하는 것을 봤습니다. 마카오의 거대한 빌딩, 그 빌딩마다 뭐가 있었냐면 여러분 다 거기에 도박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 도시마다 도박을 선전하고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화려한 선전 문구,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요, 라스베이거스에서 몇 시간을 달리면요, 그랜드 캐니언이 나와요. 얼마나 거대한 협곡입니까? 엄청나게 큰 그런 이 광경이 펼쳐집니다. 이 엄청난 대자연의 위용을 보면서 사람들이 떠올리게 되는 존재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누가 떠오를까요? 하나님.
이건 사람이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거대한 협곡을 지으셨구나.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이 흘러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 몇 시간의 거리 차이밖에 없는데 라스베거스를 지배하는 정신과 여기 그랜드 캐니언을 지배하는 정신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사 장 후반부를 보면 가인과 그의 후손들이 이룩한 인본주의 문명이 나와요. 성을 쌓고 쾌락을 즐기고 폭력을 일삼는 것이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이 누리는 인본주의 문명의 본질이에요. 인본주의 문명이라는 게 뭐겠어요? 하나님을 떠나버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그 본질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것들이 그 본질이에요. 그게 뭐예요? 바로 쾌락을 즐기고 폭력을 일삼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큰 음녀 바벨론은 바로 그때부터 만들어진 인본주의 문명이 장성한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삼 절은요, 이 사실을 분명하게 확인시켜 줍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시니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일곱 열 뿔이 있으며. 성령께서 요한을 어디로 데려가셨어요? 광야로 데려가셨다. 그렇게 하시고서는 큰 음녀 바벨론의 정체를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시 한복판에 들어가 있으면요, 그 도시의 정체를 알 수가 없어요. 라스베이거스에 들어가 있으면요, 여러분 하늘에 별이 보이지 않는다니까요. 하나님을 생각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라스베이거스에서 벗어나서 그랜드 캐니언에 가면 여러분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멀찍이 떨어진 곳에서 라스베이거스의 정체가 드러나잖아요. 하나님이 아닌 인본주의 문명이 꽃피어 있는 곳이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 아닙니까? 왜 성령께서 이 요한을 광야로 이끌어 가신 겁니까? 그곳에서 바로 이 큰 음녀 바벨론의 정체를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광야에서 큰 음녀를 보았을 때 그 음녀가 붉은빛 짐승을 타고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 붉은빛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온갖 이름들이 적혀 있습니다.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그런 죄악의 이름들, 악한 이름들, 그런 것들이 이 붉은 빛 짐승의 몸에 기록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또 일곱 머리와 일곱 뿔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일곱 머리와 일곱, 일곱 머리와 열 뿔, 일곱 머리와 열 뿔 하니까 여러분 어디서 본 듯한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계시록 십일 장 칠 절과 십삼 장 일 절에 등장한 짐승과 동일한 존재예요. 십일 장 칠 절에 보면요, 이 짐승은 무저갱에서 올라와서 두 명의 증인을, 두 사람의 증인을 죽인 자예요. 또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에 의하면은 붉은 용으로부터 권세를 받아 폭력을 동원하여서 성도들을 억압하고 죽인 존재가 바로 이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존재입니다. 누구입니까? 적그리스도다 이 말이에요. 적그리스도. 곧 거대한 인본주의 세계 제국과 그 권세를 가진 자단 말이에요. 그 위에 누가 있는 거예요? 음녀가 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붉은 용, 또 붉은 짐승, 붉은 옷을 입은 음녀 다 한 통속이란 말이에요. 역사적으로 볼 때 인본주의 세계 제국의 출발점이 된 나라는 고대 바벨론 제국입니다. 이 나라를 거슬러 올라가면 시날 평지에 바벨탑을 세웠던 니므롯 제국이 나와요. 그리고 또 거기서 더 거슬러 올라가면 바로 가인이 세운 에녹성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쓰일 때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던 나라는 로마 제국입니다. 이 로마 제국도 어떤 존재냐면 고대 바벨론의 제국의 영성을 물려받은 그런 나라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인본주의 세계 제국의 문명이 꽃이 핀 곳이 어디입니까? 어디에서 꽃이 피겠어요? 바로 이 제국의 수도단 말이죠. 바벨론 제국에 있어서는 바벨론 성, 로마 제국에 있어서는 로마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꽃피운 문명을 뭐라고 말하느냐면 바벨론 문명, 로마 문명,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세계를 지배할 때 그 다스림하에 있었던 사람들은 모두가 바벨론으로 일컬어지는 세속 문명과 그 정신의 지배를 받아야 했어요. 로마 제국이 세계를 지배할 때는 또 로마 문명이라 일컬어지는 이 세속 문명의 지배를 받고 그 정신에 복속해야 했습니다.
그 문명을 거부하고 정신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요, 결코 출세하거나 성공할 수 없었습니다. 땅의 임금들, 곧 이 땅의 유력한 자들은 성공하고 출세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그 세속 문명을 받아들이고 그 문명으로 무장을 했어요. 이 사람들만이 아닙니다. 돈을 얻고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기 원하는 사람들 역시 그렇게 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세계 제국이 지배하는, 로마 제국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바벨론 제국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바벨론 정신을 거절하고 로마 정신을 거절하고 어떻게 성공하겠어요? 다른 대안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성공하고 그렇게 해야만 출세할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큰 음녀와 음행하는 거예요. 바벨론 방식으로, 로마 방식으로 살지 않으면 죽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큰 음녀가 가지고 있는 금잔에는 뭐가 가득 차 있어요? 아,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온갖 좋은 것들이 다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돈이 있고 명예가 있고 권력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일제강점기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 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일제가 제시하는 방향에 순응하지 않으면 제대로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제에 동조하고 일제가 제시하는 정책에 앞잡이를 노릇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나요? 그래서 출세했고 그래서 성공했잖아요. 그러나 오늘날 오늘날 우리가 볼 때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매국노잖아요. 왜 매국노라고 평가를 합니까? 한국인이 가져야 될 가장 큰 도리, 가장 큰 가치를 내팽개쳐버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성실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그들의 인생은 잘못된 것입니다. 방향 자체가 잘못됐잖아요. 잘못된 방향으로 살아가면서 거기서 아무리 열심히 산들, 여러분 잘못된 것 아닙니까? 지옥으로 향하는 열차를 타고 있는 사람이 그곳에서 여러분 아무리 똑바로 앉아있고 아무리 깨어있는들 여러분 그 인생이 천국 갈 수 있겠어요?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논리가 큰 음녀와 음행한 자들에게 적용이 됩니다. 그들은 어쩔 수 없이 그랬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도록 지으셨어요. 그러나 그들이 추구한 것은 뭡니까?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이었어요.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육 절에는요, 그들과 대조된 삶을 산 사람들이 나옵니다. 큰 음녀 바벨론의 방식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기 때문에 피를 흘린 성도들이에요. 이들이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이런 삶을 살았습니까? 아니단 말이에요. 그들은 인간으로서의 바른 도리가 무엇인지를 알았어요. 당장 눈앞의 가치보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더 가치 있는 것이요, 그것이 마땅한 인생의 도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그들은 과감하게 바벨론의 방식을 거부하고 기꺼이 자기 목숨을 내놓은 사람들이 된 것을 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로마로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요, 로마에서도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 파송받은 선교사요 하나님의 대사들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타락시키기 위해서 온갖 유혹과 온갖 음모를 다 가져다 댑니다. 여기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 넘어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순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리를 지키는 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참여할 성은 큰 음녀 바벨론이 아닙니다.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이 성에서 제외하시도록 깨어 있으시고 더 온전하게 분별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